Go tell it on the mountain, over the hills and far away. Go tell it on the mountain that Jesus Christ is born. While shepherds kept their watching over silent flocks by night, behold, throughout the heavens there shone a holy light.
오케이? 흔들면서.
Go tell it on the mountain, over the hills and far away. Go tell it on the mountain that Jesus Christ is born. The shepherds feared and trembled when low above the earth.
안전운행하세요.
비 장난 아니다.
<laughs> 에이, 이뻐라. 추워, 안 추워?
응.
괜찮아?
응.
알았어. 아빠 이제 타프 칠게. 기들기들.
빨리 해줘.
알았어. 타프를 치고 안에 저기
응. 여기서 밖에서 여기를
타프를 치고 안에 평탄을 할 때 만든다고.
응.
이 생각을 찾는다. 어디 있는데?
애기 그거 하는 것 같던데?
뭐 기저귀? 괜찮아. 기저귀 다?
다 정리 싹 되면 불러. 아빠, 할 거 싹 다 준비되면 불러.
어? 응.
재료 싹 준비되면 불러. 나 저기 안에.
어디? 아, 저 안에?
좀 사볼게요.
아빠, 됐어, 잘? 된 거야?
너 밖에서 할 때 추우니까 이거 좀 붙여줄게.
응. 뭐, 불이야, 이거?
응. 나와봐.
뭐야? 그럼 거기 불 붙이는 거야, 그게?
응, 그럼.
어디다가? 어디다 불 붙이면 돼?
여기다. 자,
얘도 부어줘.
따뜻하지? 와, 금방 따뜻해져. 오케이. 아,
아, 그래, 거기서 샀던 바닥으로만.
어.
너, 내가 알아서 꺼낼게.
일로 와, 네가 해. 알았지? 아.
바닥에 이렇게.
아빠 얘기는,
오, 좋은 생각이야. 시멘트를 쫙 발라.
발라서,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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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발라서 그렇게 붙여.
이렇게.
오케이. 오, 눈이 생겼네. 여기다가 이렇게 쫙 다시 붙여. 시멘트 공사 갑니다. 한 개만. 한 개만 이렇게 해서 미니집을 만들자. 미니집을 일단 여기다 붙이고 그렇게 안에 냅두자. 사이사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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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잘 잘 잘 잘. 내가 루서 와, 초코빵! 초코빵! 짱, 짱, 짱! 우와, 가든이 거의 다 완성이야.
노을이 장난이 아닌데? 어? 노을이 장난이 아닌데? 추워? 저기 다 들어가 있어.
얼른 켜.
저 안에 지금 따뜻해.
아빠 이거 얼른 켜줄게, 얘들아.
여기가 좋아? <laughs> 이렇게 좋아?
됐어? 응. 꽂았어?
아, 굳었어.
아우, 잘했어. 잘했어.
나만의 안락 공간이 있어, 나.
잘했어.
난 나만의 안락 공간이.
응, 괜찮아. 아니야, 이거 안 돼. 이거 뜨거워서 안 돼. 아, 뜨거워. 이거 안 뜨거워요?
양이 하지마, 괜찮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편하긴 하다 이게.
이렇게 하고 이제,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살살 끼는 거야.
거기도 되고 있어. 아, 이걸 빼고 하자 그냥.
그렇지.
이걸 빼고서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끼우면 되지.
손 조심.
이걸 다 된 것 같아.
잠깐만.
됐어, 됐어.
아, 됐어, 이제.
이제 이거 끼우면 돼.
응.
끼우면 내가 혼자 하는 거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마 보수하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우면 됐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나이스.
와, 내가 처음으로
잘했고, 이거를 사실은 어떻게 하냐면, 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집어. 오케이. 이제 잠깐만.
그렇게.
또각 됐다!
나이스.
나 이거 뭔지 알아. 나 봤어 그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고생했어.
깨자.
고생했어.
이제 뭐해 우리?
자, 우리 이제,
<laughs> 응.
밥을 먹고,
밥을 먹고서 저걸 만들어서 후식으로 먹자.
어때?
오케이.
콜.
밥 먹자. 아, 뭐야.
알았어.
근데 금방 붙어.
음. 비빔밥이 맛있으려나?
어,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저거잖아, 비빔면.
그래? 어.
응.
일부러 그걸로 사는데?
어, 잘했어.
어.
많이 드세요.
캠핑 와서 먹는 거지.
와, 대박이다.
보통이거든. 그래서 내가 이걸 산 거 아니겠어? 안 돼! 붙었어. 내가 열심히 만든 것이야. 잘 고정해야겠다, 이거.
시원하고 좋은데?
이솔아, 좀 더 뒤로 가봐.
알겠어. 기대도 돼?
응, 기대도 되지, 이제. 시원하지 않냐, 이제? 거기.
이렇게 하면 엄청 시원해. 이건 롯데 시크바. 이건 나도 잘해. 롯데 시크바. 이건 나도 잘해. 이건 까만
일로 와봐, 일로 볼 좀 대봐. 아픈데.
야. 이게 이렇게 한 이유가 뭔 줄 알아? 이렇게 열면 안에 가져가 쏘라라
아, 샤라라. 하나, 둘, 셋.
쏘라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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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뻗어주면
샤라라. 어. 아, 대박이다.
모래사장이 되거든.
오케이.
이것만 이렇게 돼 있네? 들려? 이것도 이렇게 돼 있어요.
멋있다.
한 개 막대기가 있지. 이렇게 제거하고 이 막대기를 하나, 응?
이거 먹는다, 아빠.
막대기를 하나 떼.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찍어.
와.
서 먹는 거야.
와. 아빠가 먹는다.
한 막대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싹 찍는 거야.
와.
도착!
야, 찐이다.
대박이지?
너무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 아빠 이것도 먹을게.
응?
아빠 이것도 먹는다.
응.
Yes. 너무 맛있다.
오케이, 2명 처치. 아, 아니네, 검은 두 더 있네. 응, 다 보여.
끝났다, 야.
응, 다 보여.
와우, 우리 팀 승리. 와, 미솔아, 너 5명이나 죽였어.
아, 이거 너무 쉽다.
했을 때 마지막에 가는 거야.
마시멜로. 대박.
확실히 이게 좀 빡센데.
요즘 노브랜드에 산 건데 요즘은 마시멜로가 또 이렇게 나옵니다. 미솔, 어떤 마시멜로부터 드실 거니?
어?
<clears throat> 마시멜로가
어, 여러 가지 모양이 있잖아.
새우, 옥수수, 오징어, 고기, 아니
어.
야, 너 되게 따뜻해.
옥수수, 아니 뭐야, 저 소시지, 물고기.
어. 오늘 오징어 먹었으니까 오징어 해야지.
오징어부터? 오케이, 콜. 이야,
고기 있으면 고기였을 오징어 아니잖아. 와.
이야, 오징어부터 갑니다.
오징어부터 구워 먹어야지.
와우.
이거 보니까 이 대표가
옥수수 다 타겠다.
야, 옥수수 진짜 옥수수가 생겼어.
아, 줘!
야, 먹어봐.
그렇게 생겼어.
야, 봐.
진짜 옥수수 같이 생겼어.
너무 웃겨. 맞아. 군옥수수.
아,
먹을 거, 아침에 먹을 건 또 따로 있어, 우리는.
그래.
응. 와.
야,
자기야, 이거 봐.
네. 와, 딱이다, 지금.
아, 진짜 대박이다.
딱이다, 딱이다.
이거 불이 이렇게 딱이냐?
이거 그냥 뜨거운 물 받아온 거라서 식으면은 미소리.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 죽인다, 진짜. 어?
딱이다, 딱이다.
와.
아빠 알지? 미니 종이컵에다가
왜, 왜?
미니 종이컵에다가 고기 미니미니로 해서 잘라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 이게 미니어처 딱인데.
알았어.
<coughs> 야, 이거는 진짜 딱이다.
그래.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어? 다 익지 않았을까? 이거 잠깐만 좀 들어봐.
예전에 익었을 것 같은데?
응.
들어봐. 미소리 먼저 주게. 익었나 보자. 다 익었네.
저쪽부터, 저 끝에, 끝에. 다 익은 거 맞아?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어, 딱 익었다.
미소리부터 더 줘. 애기야.
날씨가 참 맑다.
잘 잤다, 그치?
다시 몰라.
좋았어.
알랄라.
큰일이다.
종이가 나갔어요.
전기가 나왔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날씨 좋은데 연기가 나갔죠.
응.
근데 엄청 더워.
덥지? 근데 안 되겠다. 지금 전기가 나갔으니까
응.
번개처럼
응.
차를 정리하고 나갈 준비를 해야 돼.
응.
왜냐면 따뜻하게 계속 돌리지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점으로 마라탕 먹으러 가는 거야.
마라탕을 먹으러 가서 그때 먹방을 찍을게요, 저희가.
응. 일단 저희
여기서 조금밖에 못 찍을 것 같아요, 아침은. 그러니까 마라탕 먹은 거를 먹방으로 찍을게요.
일단 오케이. 일단은 그거는 정리하고 알았지?
알겠지.
아픈 데 있어?
없어.
잘 잤어? 잠은?
잠은 잘 잤는데 아쉬워.
응, 알았어. 아쉬워?
어.
지금 마라탕 아점으로 마라탕 먹으러 가자. 콜.